아빠 또 뭐 줄 거예요? 아빠 수박이 먹고 싶어요.
수박 먹고 싶어.
음.
수박 먹을 거야.
이거 뭐예요? 토마토?
수박.
이거 토마토.
토마토 아니고 수박이야.
아, 토마토 아니고 수박이야? 뭐 하고 있어요?
그래서 하고 있어.
삶고 있어요?
아.
오, A, B, C, D 한 거예요?
응.
어.
A, B, C, 다.
아,
A, B, C, D.
어, 고마워요. 이거 한국이가 다 한 거예요?
A, B, C, D.
읽어주세요.
A, F, B는 멍, C는 cat, D는 dog, E는 L, F는 dog, G는 go, J는 하, I는 할아버지, N는 젤리, S는 사.
응. 또 다 해주세요. 아! <laughs> 찢어졌다. 왜 그렇게 찢어졌지? 또 그 다음 읽어줘요.
테이프를 붙여서 테이프를.
붙여줄까요?
응.
응.
K, L, M, N, O, P, Q, R, S, T, U, V. Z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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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부장대.
붙여줄게요.
어디까지?
어, 아빠가 붙여줄게요. 테이프로 붙여줄게요.
붙여서.
이거 뭐예요? F.
F 플라워.
Flower?
아, 아니고 flower.
Flower. Frog.
개구리.
아, 개구리. Frog. 그러면 M은 뭐예요?
Monkey.
Monkey?
Monkey.
Monkey는 뭐예요?
뭐? 뭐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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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U는 뭐예요? U? 냠냠냠냠냠.
U, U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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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